안녕하세요. 오늘 시즌 일주일을 남기고 업데이트 내용이 나왔습니다. 요약 정리 바로 안내 드릴 건데요. 계승을 고려해 장비 스펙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은 뒤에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스킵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PVP 쪽에 좀 변경이 있는데 치명타 배율, 강타 배율이 하향되었어요. 그래서 한 방에 끔살나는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 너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태 이상이 있는데 기존에 봉인, 동결 등이 인기가 좀 있었죠. 이번 너프로 인해서 쿨 타임이 증가하고 상급 치유 물약으로 해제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마비, 기절 신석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각 캐릭터 버프 내용이 있는데 본캐로 육성하시는 분들이 더 자세하게 아실 거라 생각해서 부가적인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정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정령성이 있고요. 두 번째는 마도성인데 마도성은 제가 본캐로 육성하고 있기 때문에 패치 후에 특화나 패시브 관련 체감을 보고 따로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앞으로는 화살, 작살, 폭발, 혹한 기존에도 이렇게 사용했지만 앞으로도 이렇게 4개는 20까지 찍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집기는 16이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스펙이 좋아져서 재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집기 유지는 가능하다. 부가적으로 겨울의 속박까지는 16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불꽃의 로브가 피해 증폭으로 변경되기 때문에 공격력 캡을 보시고 방어구 악세에 적절히 추가해줘도 괜찮겠죠. 그리고 냉기 소환이 기존의 궁성들은 다 적용이 됐었어요. 이번에 마찬가지로 마도성도 신석 효과가 적용되도록 변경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란색 신석 중에 이 델트라스의 충성, 이속 감소되는 신석이 있는데 사용하셔서 효과를 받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살성, 네 번째 궁성. 다음은 전반적으로 원거리와 근거리의 난이도 격차를 줄이기 위한 패턴의 변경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원정, 던전 보스가 패턴이 수정되고요. 마찬가지로 초월도 개선이 됩니다. 다음은 드디어 성역의 불편한 부분이 개선되었습니다. 1, 2 네임드 전투가 동시 전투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튕김 후에 재입장 관련 개선, 그리고 중간 보스 보상을 상자 드랍이 아니라 인벤토리에 직접 지급한다고 합니다. 상자 버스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겠네요. 다음은 펫 내실의 너프입니다. 종족 이해도는 적용되지 않고요. 펫 5레벨의 보유 효과 너프입니다. 명중 회피 등 확률 쪽을 주로 너프한다고 하고요. 아무래도 펫 통합으로 인해 캐릭터가 굉장히 강력해진 부분이 있었고 부캐를 포함해서요. 이럴 경우 새 시즌의 컨텐츠 난이도를 올릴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신규 유저분들의 접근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조금 너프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프리셋 일괄 변경 기능, 그리고 타이틀 프리셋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레기온 인원이 40명에서 128명으로 상향되었는데 16명씩 8포스를 염두에 두었기 때문에 나온 결과라고 합니다.
또 창고 확장 칸이 400칸으로 증가했고요. 업데이트 이후 큐나로 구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격돌의 룬 강화 주문서 같이 많이 남는 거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물질 변환할 수 있게 추가한다고 해요. 특정 서포터 직업 같은 경우는 처치 업적 달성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막타, 어시도 적용되도록 변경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시즌2 매칭 서버입니다. 어비스 중층이 추가되기 때문에 서버 간 전략적인 요소가 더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시즌2까지는 1대1로 서버 매칭을 하고 시즌3 때는 2대2나 3대3의 매칭을 만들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즌2에는 새로운 시즌 주화가 발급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 그러니까 21일 점검 전까지 본캐, 부캐 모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제작 쪽이 가성비가 제일 좋은데요. 사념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당장 만들기 어렵다면 재료 구매만 미리 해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시즌 종료 후에 얻는 그 랭킹 보상 주화는 시즌2의 주화로 지급된다고 하고요. 대바 패스 같은 경우는 시즌2 상점이 새로 나와도 시즌1 상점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미 얻은 주화는 천천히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만 패스 자체는 20일까지만 구매가 가능하고 패스 내에서 얻는 보상 또한 28일까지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패스를 구매하시면 보상을 모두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신규 유저분들이나 구매하실 분들은 다음 시즌 걸로 그냥 구매하세요. 자, 그 외에도 원정, 초월, 각성전, 토벌전, 악몽, 휴고 등등 기존 도전권들 있잖아요. 이 부분은 시즌2에서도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시즌2에서는 시즌2 컨텐츠만 이용할 수 있는 티켓을 새로 만든다고 해요. 유효기간이 있다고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인벤 칸을 차지할 수 있다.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나왔던 내용인데 랭킹은 이제 횟수 기반이 아니라 스코어 기준으로 시스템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비스 포인트 획득량은 시즌2 오픈부터 300만, 그리고 매주 50만씩 추가된다고 하고요. 열려있는 총량은 차이가 없기 때문에 늦게 시작하더라도 시간만 투자한다면 다 얻을 수는 있다. 다만 힘들겠죠. 다음은 새로운 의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트레이닝복, 그리고 바니 룩, 그 다음에 클래식 바니 룩이 있는데, 여기에 시즌2부터 염색 할인 이벤트를 진행해서 100큐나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다음은 기존에 1키나로 판매를 했던 의상인데 부캐들 교복 느낌이었죠. 이제 상시로 구매할 수 있도록 추가한다고 합니다. 다만 서버당 1회로 내준다고 하네요. 그에 변경될 사항들, 앞으로 예정인 것들 정리된 Q&A 내용이고요. 정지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어쨌든 종합적으로 보자면 계속해서 좋은 쪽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다들 좀 궁금해하실 계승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율 계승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었죠. 일부러 제가 뒤로 빼서 얘기를 하는 건데요. 먼저 강화, 돌파, 영혼각인 모든 부분이 계승됩니다. 그리고 계승 시에는 재료가 필요하고 일정 비용이 존재한다고 해요. 재료 수급처나 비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등급만 계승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유일은 유일끼리, 영웅은 영웅끼리 해서 한 개의 장비만 100% 계승이 가능하고 이후부터는 확률이 감소합니다. 감소되는 확률도 공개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개의 장비를 계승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뭐 90%인지 80%인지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죠. 다만 계승 실패를 해도 재료와 비용만 소모되고 장비는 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은 재료 수급처의 난이도, 그리고 재료가 나올 확률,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계승 1회에 필요한 재료와 키나 비용은 어떻게 될 것인가. 스티그마 shard 조각을 고려했을 때 상당히 크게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개의 장비 계승 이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감소되는 확률이 어느 정도가 될 것인가. 위에 세 가지를 고려하셔서 매몰 비용을 생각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현 시점 계승으로 인해서 이득을 제일 많이 보는 유저들, 인던템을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10부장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달빛 제작템 사용하시는 분들. 그렇다고 제작템이 손해를 보냐? 제가 볼 때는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진건룡부터는 계승으로 인한 이득은 없다고 하지만 시즌2에도 못 깰 컨텐츠는 없다고 보여지고요. 건룡으로 존버 후에 나중에 원기옥을 모아서 기룡왕 테크를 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앞으로의 장비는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가? 최소 진건룡 이상 제작템을 끼신 분들은 시즌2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 이하 장비는 당연히 4tier 던전 장비로 교환하시되 특히나 방어구요. 그리고 가더, 쌍반지는 제작 쪽으로 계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지는 영혼각인이 한 줄 더 있고 가더는 데미지 때문에 제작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가더 같은 경우는 공격력 차이가 있어서 최소 암용으로 만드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무기는 루드라 늘모, 가더는 최소 암용, 그리고 쌍반지는 건룡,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투자한다면 나머지 악세도 뭐 건룡이나 암용이나 반지도 마찬가지고요. 그거는 뭐 선택이지만 제가 볼 땐 건룡으로 맞춰도 악세는 충분할 것 같다. 근데 3번을 기반으로 볼 때 개인적으로는 영끌에서 그냥 영웅 가더까지 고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존버를 해서 기룡왕 가더를 맞추든 아니면 루드라에서 루드라 가더를 맞추든 왜냐면 어차피 기롱왕, 기롱천왕, 뭐 기기롱천왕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같은 영웅 등급에서는 계승으로 줄 수 있기 때문에 계승이 나온 순간은 무기가다만큼은 그냥 영웅으로 최대한 가시는 것이 좋다고 보여요. 뭐 확정은 아니라고 했지만 입장 아이템 레벨이 3000점, 이 부분을 고려하셔서 미리 준비를 해 주셔야겠죠. 좀 부족한 부분은 아리엘로 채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리엘은 시간이 지나도 값어치가 떨어지지 않는 안전자산이죠. 그래서 아직은 시즌2가 아니기 때문에 조율 계승만 믿고 확신하기보다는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장은 조금 아껴두셨다가 시즌2 오픈하고 보시고 나서 결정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우리는 선발대가 아니기 때문에 보고 따라가도 늦지 않아요. 너무 마음 급하게 먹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루드라 가기 애매한 스펙은 어떡하죠? 신규 유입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제가 거의 매일 라이브 진행하니까 오셔서 라툴 보면서 같이 머리를 맞대보면서 고민합시다. 사람마다 스펙, 뭐 환경, 그러니까 뭐 시간, 과금 요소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조건이 같을 수는 없어요. 무소과금 라이트 유저분들은 최소 목표를 아이템 레벨 3000, 그래야 입장이 되니까. 그리고 루드라 3렘 클리어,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4tier 던전 파밍을 하고 루드라 3렘 클리어로 부가적인 아이템들 팔찌 노리면서 루드라 늘무 천장도 치면서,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병행이 돼야 무조건적으로 spec up을 할 수가 있다. 그걸 위한 최소치를 같이 생각해 봅시다. 뭐 여기까지 정리할 수 있겠고요. 제 말이 뭐 무조건 맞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만 해주세요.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